문제는 비케이가 영 또는 일이 되게 되면 우리가 이 뒷부분은 우리가 다 더해도 절대로 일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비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양변에 이를 곱해주게 되면 쉽게 구할 수 있을 텐데요. 이의 로그 이는 우리가 비원 더하기 비투 더하기 이분의 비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의 제곱분의 비쓰리 더하기 이런 식으로 가게 될 텐데 이 뒷부분은 현재 우리가 소수 부분이 되는 겁니다. 소수 부분이 되게 되고 비원은 현재 정수 부분이 되는데 이것이 현재 로그 오의 사가 되기 때문에 일을 넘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비원은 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비원은 이제 필요가 없겠고요. 이번에 이제 비투를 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이를 곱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로그 오의 사라고 놓겠고요. 비투 더하기 이분의 비쓰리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비포 더하기 이런 식으로 가겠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소수 부분이 되겠고요. 소수 부분이 되겠고 이 부분이 정수 부분이 되는데 로그 오의 사의 제곱 십육이 되겠죠. 이것은 이제 일보다 크기 때문에 비의 이는 현재 우리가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의 이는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우리가 일을 빼줘야지 되겠죠. 소수 부분은 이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분의 비쓰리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비포 더하기 현재 이것은 로그 오의 십육에서 일을 빼는 겁니다. 이것은 그럼 우리가 일이 현재 로그 오의 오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로그 오의 오분의 십육이 되겠고요. 자, 이것을 또 양변에 이를 곱해주게 되면 이제 두 배의 로그 오의 오분의 십육은 비쓰리 더하기 이분의 비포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비파이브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것도 역시 우리가 보게 되면 이것이 현재 삼 점 얼마 얼마가 되기 때문에 올라가면 구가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 이것도 일보다 크기, 크게, 크게 되기 때문에 이제 비에스쓰리도 또 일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비원, 비투, 비쓰리는 비원은 영, 비투도 일, 비쓰리도 일이 되기 때문에 이거 세 개를 더하게 되면 우리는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어서 정답은 이제 이가 될 수 있겠죠. 비원은 영, 비투는 일, 비쓰리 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정답은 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